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이번 주제는 lithium-ion 배터리에 사용되는 동박, 일명 전해동박, elec foil, copper foil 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먼저 동박에 사용되는 배터리 음극 극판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터리 안에 구조에 이제 동박이 들어가 있죠. 분해를 해보면 구리가 이렇게 층층이 음극하고 양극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폴리머 전지고요. 이거는 이제 원형을 이제 풀어본 겁니다. 동박이 들어있죠. 젤리 롤을 만들기 전에 상태가 동박 위에 이렇게 음극재가 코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건 이제 음극재를 이제 확대한 사진이고요. 음극재는 이제 음극재, 도전재, 바인더 이렇게 해서 슬러리로 코팅을 합니다. 기재의 이제 폭은 600에서 1200, 600짜리가 있고 1200짜리가 있고 이제 설비에 따라 구성이 됩니다. 이건 극판 길이고요. 기재 같은 경우에는 10,000m 정도로 보통 구성이 되고 최근에는 이제 계속 길어지는 추세입니다. 두께 같은 경우에는 6마이크로부터 해서 20마이크로까지 있습니다. 음극판 제조 프로세스를 보시면 음극판은 이제 흑연, 그라파이트에 acetylene black, PVDF 바인더를 이용해서 paste mixing한 거를 동박에다가 코팅을 하는 구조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코팅된 음극 극판이 이제 drying 되고 그 다음에 calendering 눌러주는 작업, 일정한 크기로 slitting하고 릴로 만들어서 최종적으로 이제 winding, 양극 부분 있죠. 양극과 separator하고 같이 이제 winding 되는 이런 제조 방식입니다. 이제 동박이라는 것은 전지용으로 쓰이는 것은 최근의 일이고요. 동박이라고 하는 건 elec foil이라고 해서 그 PC 기반, 옛날 데스크탑에서 초기에 나왔던 PCB 기판에 쓰는 게 첫 번째 용도였습니다. PCB 기판 뒤쪽에 보면 이렇게 그 동박이 이렇게 같이 있고요. 그 위에 회로가 있고 뭐 플라스틱 판이 들어가고 해서 양면, 사면, 팔면 이렇게 해서 동박이 사용되던 게 원래 동박의 용도였습니다. 밑에 보면 호일에서 일정한 크기로 잘라 가지고 PCB에 넣는 이 산업이 한 10년 전에는 이제 주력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온 게 이제 FPCB라 해서, 자, 위에 보시면 이제 동박에 그 PI 필름 같은 걸 이용해서 이제 flexible하게 만든 겁니다. F가 이제 flexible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스마트폰이나 그 태블릿 내에는 전부 다 FPCB를 이용해서 대부분 다 회로 구성하는 게 기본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업체들은 PCB, FPCB를 거쳐서 전해 동박을 생산하는 PCB 산업에서 일정한 생존을 해왔던 업체들이 전지동박으로 넘어오는 구조입니다. 과거에 전지동박으로 넘어오지 못한 업체들은 대부분 다 PCB 동박 사업에서 그 도산을 하는 경우가 많았었습니다. 동박 종류를 나눈다 그러면 두께로 나눌 수 있는데요. 4.5 마이크로에서 한 20마이크로 지금 현재 전지 같은 경우는 6에서 6마이크로, 8마이크로가 주력인데요. 이제 LS엠트론이 6마이크로는 세계 최초로 만들었다. 13년도죠. 지금 이제 8마이크로, 6마이크로가 이제 주력입니다. 최근에 19년도 5월 뉴스를 보면 KCFT, 여기 이제 LS엠트론이 이름이 바뀐 거죠. 결국 4.5마이크로를 생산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세계 최대 길이로 생산 성공했다. 동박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 끊어지지 않고 연속으로 생산을 해서 납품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재를 이제 교체할 때 생산 설비를 세우고 1시간에서 2시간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생산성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길게 납품을 해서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짜투리 같이 1000m, 2000m 이렇게 생산해서 남은 것들은 납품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전지용 동박 같은 경우에는 좋은 품질로 길게 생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일종의 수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KCFT가 얇은 동박을 많이 만들었지만 이것이 뭐 대단한 기술이냐 그런 건 꼭 아닙니다. 그 용도에 맞게 쓰는 거고요. 에너지 밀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제 얇은 것들이 요구가 되는데, 충방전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또 electric foil이 좀 두꺼워야 된다. 전지 설계에 맞게끔 셀 설계에 다 맞춰줘야지 그 용도가 맞춰지는 겁니다. 동박 제조 프로세스를 한번 알아보면 황산구리 용액을 이용해서 축에 보시면 그 일종의 이제 전기 반응을 통해 가지고 구리 입자를 한쪽으로 모으는, 초등학생 때나 이렇게 기초적으로 배우는 전기 도금의 기초적인 방법을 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황산구리 용액을 담은 곳에 전기를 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기를 통해서 드럼을 한 방향으로 돌리면서 이 양쪽에 이 부분에 전기를 통하면서 구리 입자가 모이는 것을 이렇게 돌리면서 빼내는 겁니다. 요 드럼이 cathode가 되는 거고요. 요 면이 anode가 돼서 그 anode 판이 있죠. 그 양쪽이 전기를 통하면서 구리가 모이면 이렇게 빼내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그 기술적인 요소는 사실 이 티타늄 드럼이라는 건데요. 티타늄 드럼 면 자체가 일정한 어떤 품질을 가지고 있어야지 동박이 이렇게 일정한 두께로 그 다음에 평평하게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이 티타늄 드럼 같은 경우에는 일본이 만드는 기술을 대부분 가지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일부 국산화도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면 이해가 좀 쉬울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황산구리 용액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황산구리 용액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황산구리 용액에 전기를 가해서 동박을 빼내는 상태, 빼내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드럼이 돌아가면서 빼내는 부분이죠.
자, 제조 동영상을 간단히 봤습니다. 좀 더 이해하기가 쉬웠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그 동박의 이제 핵심 품질 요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해 동박에서 나오고 나서 표면이 보면 이렇게 결정화가 덜 돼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옆에 보시면 실제 이거 표면을 확대해서 이렇게 살펴보면 이렇게 결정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결정화가 이루어져야지 표면이 안정화돼서 전지에 들어갔을 때 실제 반응성에 문제가 없는 겁니다. 밑에 보면 깨끗하지 않고 이렇게 산화가 되면 안 되고 표면이 깨끗하게 나와야 됩니다. 좀 외관적인 품질이 있고요. 그 다음에 폭방향으로 이렇게 웨이브가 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코팅을 하다가 끊어지는 경우라든지 아니면 코팅하고 나서 일정하게 두께가 유지되지 않는, 폭방향으로 코팅이 일정하게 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돼서 이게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길이 방향으로도 여기 보시면 두꺼웠다가 얇아졌다가 두꺼워졌다가 얇아졌다가 이렇게 되면 코팅 밀도, 합제라고 하는데요. 일명 로딩 레벨이라고 하고 하여튼 일정한 음극 활물질이 코팅되는 두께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전지에 용량이 일정하게 안 나오기 때문에 산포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코팅을 하다가 표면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래 되면 그 라인이 정지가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데요. 자, 이런 경우가 여기 지금 보시면 이제 나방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여름에 그 표면에 나방이 붙어서 들어온다든지 이런 경우로 끊어지는 경우가 가끔 발생합니다. 이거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 사례라서 여름만 되면 벌레 관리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만드는 그 공정에 박스를 친다든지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경우, 당연히 이건 안 되죠. 찍혀서 안으로 들어갔다든지 표면에 튀어나왔다든지 이렇게 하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밑에는 깨끗한데 위에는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죠. 이게 이제 버라고 해서 이 부분이 나중에 이제 그 힘을 받았을 때 찢어진다든지 아니면 코팅할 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코팅하는 부분을 보면 코팅이 상당히 얇은 곳에 들어가서 코팅이 되기 때문에 기재의 어떤 평편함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한 품질적인 요소입니다. 코팅하는 부분 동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코팅되는 코팅 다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간단한 모식도고요. 기재하고 롤링하고 코터 사이에는 간격이, 이게 주행하다가 끊어져 버리면 이거를 다시 이제 기재를 꽂아야 되는. 자, 여기 보시면 밑부분에 그 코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코팅되어서 나오는 부분이고요. 다음은 글로벌 업체 동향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electric foil의 key player, major key player는 일본의 후쿠다라는 업체입니다. 미쓰이하고 히다치도 있고요.
후루카와, 이런 업체들이 실제 전해동박의 특허라든지 개발을 한 업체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LS엠트론하고 일진, 이런 기업이 이제 주 업체들이죠. 다음에 이제 최근에 중국 업체들이 매출을 늘리고 있는 상태죠. 그죠? 중국 업체 같은 경우에는 왓슨이라는 업체가 1위고요. 그 다음에 칭하이, 그 다음에 하웨이 커퍼라는 업체가 있습니다. 이 업체들이 이제 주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다 이 업체들은 아까 보시면 PCB, FPCB도 다 같이 하게 되어 있고요. 그 전지동박이 조금 그 이윤이 좋기 때문에 지금 다시 이제 증설을 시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로. 자, 국내 업체를 보시면 일진 머티리얼즈하고 KCFT, LS엠트론이죠. 옛날에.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두산이 시작하는 시점인데요. 그 KCFT는 SK로 넘어갔죠. 최근에 나온 이제 기사를 한번 보시면 19년 7월 4일날 나온 건데요. 두산이 KCFT하고 일진하고 지금 3파전으로 지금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두산그룹은 이제 연간 5만 톤의 동박 생산 목표로 헝가리 산업단지에 공장을 짓고 있다. 헝가리 공장 쪽에 지금 여기 보시면 LG와 폴란드 SK이노베이션이 헝가리, 그다음 SDI도 그 헝가리에 있고요. 그다음 CATL, 그 메이저 업체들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거기에 뭐 납품이 가능하다라고 지금 보는 거죠. 그래서 두산은 이례적으로 유럽에 공장을 짓고 있다. 여기 보시면 헝가리 위치한 두사 솔루스, 바로 옆에가 SK이노베이션이죠. 이렇게 두산그룹은 지난해 6월에 생산법인을 설립했고 자산이 219억이고요. 3년 동안 1,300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다. 2020년까지 1만 톤의 capa를 보유할 계획이나 최종 5만 톤까지 늘리는 게 목표다. 지금 보면 KCF 같은 경우는 32,000, 일진이 45,000이니 거의 따라가겠다는 지금 생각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두산은 2014년도 룩셈부르크의 동박 제조업체인 서킷포일을 인수해서 이 배터리 사업을 시작하게 됐다는 거네요. 다음은 동박 산업의 핵심 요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진의 지금 상황을 보시면, 일진의 차트를 보시면 2016년도부터 6배까지 올랐다가 지금 4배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죠. 이제 이 부분은 16년부터 이제 제시된 자동차 배터리에 대한 이윤이 늘어날 것이라는 것 때문에 오른 것으로 보입니다. 매출을 보시면 16년도부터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죠. 올해까지 하면 올해가 6천억 목표입니다. 이윤도 꾸준히 늘고 있죠. 624억. Elec foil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산업이 2005년까지 10배 이상 커진다는 것에 가정하면 충분히 시장이 커질 거고요. 그래서 일진 같은 경우에 충분하게 이윤을 낼 수 있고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충분한 매력이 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동박업체들의 한계가 있는데요. 동박만의 어떤 이윤을 낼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산업 자체의 capa에서 일부분을 먹는 거기 때문에 국내 같은 경우 전 세계적으로도 제가 보기에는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전지 배터리 업체에 종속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배터리 업체의 이윤에 따라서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이지 업체만의 어떤 이윤을 내는 것은 쉽지는 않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제 KCFT 같은 업체들하고 일진이 이제 계속 이렇게 1, 2를 다투면서 국내에 있었는데요. 사실 이제 LS 엄트론 같은 경우에는 이윤을 내지를 못했고요. 많이. 일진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윤을 낸 거지 그전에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게 이제 옛날에 PCB 산업이 이제 하향을 하면서 어려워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 SDI하고 이제 일진의 주식 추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2016년부터 SDI하고 뭐 거의 따라가고 있습니다. SDI가 올라가야지 일진이 올라가는 경우고요. 최근에는 일진이 밀리는데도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대장주는 SDI라고 보이고요. SDI의 그 주가 추이에 어쩌든 일진은 종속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동박 자체로 어떤 이윤을 낼 수는 없고요. 이차전지 매출이 커져야 되고 이차전지 업체들이 이윤이 나야지만 동박 업체도 이윤이 날 수 있다는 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배터리 업체들이 이윤이 나야지 동박 업체들도 이윤이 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줘서 감사드립니다.